아까 <laughs> 연석을 하다가 시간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본론으로 막 들어가려다가 끊긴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어서 할지 뭐 새로 처음부터 했던 내용을 다시 얘기해야 될지 좀 고민이었다가 여기 또 보면은 아까부터 계셨던 분들 대부분 계신 것 같아서 조금 변형을 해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실은 유학생연합이라고 해서 유학생 및 재외국민 시국선언을 강남에서 진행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를 기점으로 이제 시국선언문이나 이런 것도 준비를 했었는데요. 잠시만요. 그래서 그때 작성했던 시국선언문을 읽으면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전 세계 속 한국인 여러분, 저희 유학생, 유학준비생, 유학 졸업생, 현 교환학생, 전 교환학생, 해외거주 동포 등 이하 글로벌 한국인들은 현재 국내에서 벌어지는 여러 상황들을 보며 더 이상 방관은 안 되겠다는 긴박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전 세계를 향하는 전달력이 있는 저희가 현재 대한민국의 위기에 대하여 침묵하는 곧 저희가 지난 수십 년간 당연한 줄만 알고 누려왔던 자유민주주의의 붕괴와 국가적 침몰을 불러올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더 이상 침묵을 할 수 없다는 판단하에 저희들은 유학생 및 재외국민 시국선언을 진행한 바 있고 세계 속의 한국인들 시국선언 모임이라는 새한시 이름 아래 뭉치고 있는 중입니다. 미주에서는 이미 워싱턴 대첩을 비롯해 여러 탄핵 반대 및 대통령 지지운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의 바람을 더 크게 불러일으키기를 바랍니다. 시국선언문 전문입니다. 저희 유학생 및 재외국민들은 그 어느 때보다 안전하고 자랑스럽게 타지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분명 그 배경에는 우리나라가 반만년 역사를 통틀어 가장 위상이 높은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시안에 대한 차별이 완전히 사라지진 않았지만 적어도 중국이나 동남아의 국민들과 달리 우리는 한국인들은 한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정말 다른 대접을 받고 살아오고 있습니다. 더 나은 대접을 받고 환영받는 경험을 유학생과 재외국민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 여러분들도 해외여행을 하시면 한 번쯤은 느껴봤을 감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반갑습니다. 이달레님.
이렇듯 본국의 이미지와 브랜드는 타지살이를 하는 우리에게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때문에 본국의 상황은 우리에게도 밀접하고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타지에서 살다 보면 아무래도 본국의 소식을 깊이 있게 접하기 어렵고 때문에 한정적인 정보 속에서 표면적인 모습만 보고 오판하기가 쉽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계엄 직후 다소 계엄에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는 의견이 많으셨으나 차차 시간이 지나고 사태가 파악이 되면서 유학생 및 재외국민들 사이에서도 점차 탄핵을 반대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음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탄핵소추 과정부터 불법 체포 시도 과정, 대통령께서 자진 출두하신 후 구속이 부당하게 연장되고 있는 과정과 그리고 편파적인 헌재재판 진행 과정까지 이 나라의 법치가 무너지고 있음은 이미 한국의 훌륭하고 현명한 대학생들의 시국선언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부연하지 않겠습니다. 재판 진행 과정에서 재판 진행 과정에서 계엄의 위법 의혹 중 핵심 쟁점이었던 국회 장악 시도, 의원 체포설은 모두 거짓 증언이었음이 헌재 재판 과정 풀영상을 보면 알 수가 있었고, 계엄은 법을 준수한 결단이었다는 주장에 점점 더 큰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유학생 및 재외국민으로서 국제적인 관점에서 이 시국에 대해 논하고자 합니다. 최근 미국과 중국의 패권 다툼이 심화됨에 따라 우리나라를 둘러싼 동아시아의 지정학적 위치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하나, 중국이 대륙 세력으로서 갖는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해양 세력으로 변모하려는 시도가 있었고, 이를 미국을 중심으로 한 동아시아의 자유진영은 막으려고 하고 있다. 둘, AI가 차세대 핵심 산업으로 부상하면서 반도체는 중자원 취급을 받고 있고, 반도체 주요 생산국인 대만, 한국, 일본이 모여있는 동아시아의 지정학적 위치가 과거 석유자원을 놓고 벌어진 여러 역사적 전환점을 맞이한 중동의 지정학적 위치처럼 변화하고 있다. 이 일련의 지정학적 위치 변화에서 한국이 가진 반도체 능력과 조선건조 능력, 원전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군사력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우리가 친중이냐, 친미냐, 어떤 노선을 타느냐에 따라서 이 패권 전쟁이 결말이 달라질 만큼 캐스팅 보트로서 우리의 입지가 굉장히 높아진 상황입니다. 우리의 몸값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입니다. 위기이자 굉장한 기회를 맞이하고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우리의 선택에 의해 우리는 자유진영 아래서 민주주의 헌정 질서를 유지하고 번영을 누리느냐, 공산 전체주의 진영 아래에서 자유가 억압받는 새로운 질서 안에서 살아가느냐에 달렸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반만 년 동안 강대국 틈바구니에서 운명에 순응해야 할 날이 많았던 우리 역사에서 당당하게 우리의 미래를 결정할 수 있는 역사적인 시점에 우리는 서 있는 겁니다.
자유진영이 바라는 건 현 상태 유지입니다. 우리가 자유진영을 선택하면 우리가 늘 알아왔던 그 세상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전쟁 없이 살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공산 전체주의 세력이 바라는 것은 현 상태의 변화입니다. 이들이 승리하기 위해서는 전쟁과 분쟁, 혼란이 불가피합니다. 그 과정에서 자유의 억압과 통제는 필연적입니다. 윤 대통령의 계엄은 진짜 통제국가, 진짜 자유를 빼앗긴 세상을 살지 않기 위한 예방접종이라는 것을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계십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우리가 친중 노선을 타주기만을 절실하게 바랄 수밖에 없는 지금 국제 상황입니다. 그러나 반중 정서가 강한 우리나라를 친중 노선 타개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러한 경우 중국이 다른 나라들을 점령할 때 썼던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고위층을 친중 정치인으로 포섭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중국 이민자를 밀어넣어서 인구를 역전시키는 것입니다. 미국과 티베트가 그렇게 당했고 2020년도에 홍콩이 그렇게 무너졌습니다. 아시아의 가장 번영의 상징이었던 홍콩이 그렇게 중국 손아귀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지금 그 흐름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거대한 흐름에 부합하는 정치인이 있다면 정당을 가리지 말고 의심하십시오. 정당을 가리지 말고 의심하십시오. 그들이 윤 대통령의 계엄 선포 때 언급한 반국가 세력이며 우리를 을사년에 다시 식민지배 아픔으로 몰아넣을 매국 세력입니다. 이런 거대한 흐름에 맞서 본인의 인생과 구원을 걸고 저항하고자 했던 계엄 시도를 위법, 위헌 논란이 있었기에 지지를 표명하기 어려운 분들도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러나 지금은 재판 과정 통해서 그게 아니라는 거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 재판 과정에서 그 오명을 받고 있는 요즘 이제야 비로소 당당하게 외칩니다. 유학생 및 재외국민은 당당하게 외친다. 국민의 명령이다. 불법, 편법, 편파적인 행위로 얼룩진 이 사기 탄핵을 당장 멈추고 각하해야 한다. 법치주의가 무너진 이 선례를 남긴다면 향후 헌정질서의 정상적인 유지가 가능하겠는가. 둘, 부정선거와 선관위를 조사해라. 자유민주주의 헌정질서에 대한 신뢰 회복을 위해서라도 해야 할 일이다. 부정선거가 있었다면 우리의 빼앗긴 주권을 다시 찾을 초석이 될 것이고, 없었다면 자유민주주의 헌정질서에 대한 신뢰 회복이니 어떠한 결과도 등만 있고 실이 없다. 왜 조사를 막는가?
3. 간첩법, 국가보안법을 강화하여 전세계 그 어느 나라 출신이라도, 심지어 미국 출신이라도 간첩과 매국 활동하는 범죄자를 처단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하라. 4. 완화된 이민법을 통과하고 양곡법 등 악법을 추진하여 이 땅의 주권자가 한국인보다 외국인이 많아지는 미래를 유도하려는 시도를 즉각 중단하라. 이것이 유학생연합에서 준비했던 시국선언의 전문입니다. 어떻게 동의하십니까?
네.
이게 제 살짝 사적인 얘기를 좀 더 얹어볼까 합니다. 제가 영국에 처음 유학을 갔었을 때가 2018년도입니다. 그리고 제가 1998년생이다 보니 제 주변 또래 친구들도 굉장히 많았을 거 아닙니까? 그죠? 외국에 나가면 사실 아시안에 대한 차별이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아시안 커뮤니티와 같이 어울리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중국 친구들을 많이 만나게 되는데요. 그런 기회가 많이 생기게 되는데 이때 중국 친구들로부터 들었던 중국의 현실 굉장히 경악스러웠습니다. 여러분들이 중국을 생각하실 적에 돈도 좀 많고 그래도 북한보다는 좀 자유롭지 않느냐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북한만큼의 억압과 자유가 없는 나라가 중국입니다. 생각보다. 그들은 저와 대화를 할 때 핸드폰을 꺼둡니다. 핸드폰을 꺼둬요. 왜 꺼둘까요? 무서워서 그렇죠. 감청과 도청이 일상화됐다라고 그들은 느끼는 겁니다. 위챗에서 함부로 시진핑 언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괜히 꼬투리 잡혀서 본국에 계시는 부모님들이 피해볼까 봅니다. 그들이 정치 발언하기를 꺼려합니다. 왜? 괜히 토시 하나라도 꼬투리 잡히면 걔네들 여학생들이니까 거의 다 잘 사는 애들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도 중국에서 한따까리 하는 애들이니까 영국 유학 온 건데 걔네들이 말 한마디 잘못하면 그 집안이 몰락합니다. 걔네들은 자유가 없습니다. 자, 제가 2020여 년도에 한창 유학을 했을 적 아닙니까? 2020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홍콩이 넘어갔습니다. 홍콩이 넘어가고 중공 치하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그들은 중국 공산당 땅입니다. 중국 공산당의 지배를 받고 있고 중국 공산당의 법에 구속받습니다. 20년도 이후에 영국으로 이민은 홍콩 가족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왜? 1997년생까지는, 제가 98년생이잖아요. 97년생까지는 영국 통치기간에 태어난 애들이기 때문에 별다른 서류 작업 없이도 영국 시민권을 받고 영국 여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유를 찾아서 나 이 나라에서 못 살겠다고 뛰쳐나온 홍콩 가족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제가 유학할 적에. 걔네들한테 물었습니다. 니네 나라는 어떻게 넘어가게 됐느냐? 너희들은 자유에 대한 소중함을 몰랐던 것이냐?
너희들이 그렇게 중국 공산당이 우리의 자유를 뺏고 나는 거기에서 못 살겠다고 뛰쳐나왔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는 몰랐느냐? 우리나라랑 굉장히 비슷했습니다. 홍콩에 있던 어르신들 세대는 중국이 지금 너무 이상한 방향으로, 아니, 그러니까 홍콩이 너무 이상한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가 성조기를 흔들고 태극기를 흔들듯이 홍콩 깃발을 흔들고 영국의 유니언잭을 흔들면서 시위를 했습니다. 어르신들이. 그때 젊은이들이 뭐라고 했느냐? 저 노망났다. 저거 노망났다. 어르신들 멍청한 놈들이다. 저 극우다. 그랬다가 진짜 넘어가게 생겼으니까 젊은이들이 깨우치고 죄송합니다 어르신, 우리가 몰랐습니다. 그러고 다 뛰쳐나왔거든요. 홍콩 인구의 절반 이상이 거리로 나왔거든요. 그때는 이미 너무 늦었다라는 겁니다. 그때는 이미 너무 늦었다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후회를 할 때는 이미 늦었고 그들은 벽보에다가 영어로 이렇게 씁니다. Be aware. 깨어있어라. Or be the next. 다음, 아니면 다음이 되든가. 중국 공산당은 당신네 나라를 침투할 것이다. 고위층부터 침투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인구 밀어낼 것이다. 깨어있지 않으면 너희도 우리처럼 될 것이다. 이 경고를 2020년도에 남겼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상황이 그나마 좋습니다. 저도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우리나라가 안락사당하겠구나 걱정이 많았는데 계엄 선포 때문에 너무나 많은 국민들이 깨어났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깨어났습니다. 우리가 골든타임을 놓치기 일보 직전에 깨어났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희망이 있습니다. 아직은 너무나도 희망이 있습니다. 자, 홍콩이 2020년도에 그렇게 넘어가고 5주년이 된 올해 최근에 그애들이 5주년 기념으로 다시 시위를 나갔습니다. 뉴스 보셨습니까? 중국 공안들이 실탄을 사격하고 사람들을 폭력으로 진압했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5년 만에 완벽히 중국에게 먹혔다라는 것을 우리는 세계 뉴스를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자, 보십시오. 올해가 을사년입니다. 120년 전에 을사늑약 체결을 했을 때 그때 우리 국민들은 나라가 넘어가는지도 몰랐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라가 어떻게 가고 있는지 모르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을사늑약 직후에 바로 우리가 식민지배 당했습니까? 아닙니다. 을사늑약 이후 5년 만에 경술국치를 저희가 경술국치를 겪었습니다. 올해 을사년에 이 불법으로 얼룩진 탄핵이 인용된다면 우리는 5년 안에, 제가 장담하는데 5년 안에 다시 경술년에 국치를 두 눈으로 보게 될 겁니다. 이 결말 바라지 않지 않으십니까? 심지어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주장하는 국민분들도 그런 결말은 바라지 않으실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 싫어하실 수 있어요. 저희 국민들, 중도 국민들 윤석열 대통령 계엄하신 거 마음에 안 들 수 있어요. 근데 한번 맥락을 보자고요. 이 거대한 역사적 흐름을 보자고요. 그러면 지금 탄핵을 각하시키고 기각시키는 것이 국익에 더 이롭지 않습니까?
과거에 노무현 대통령 탄핵 시절에도 노무현 대통령이 위헌적 행동을 했다라는 판결이 있었지만 결국 판결은 뭐였습니까? 기각이었습니다. 왜? 대통령을 탄핵시켜서 파면시키는 것이 파면시키지 않는 것보다 국익에 더 해롭다라고 판단해서 그렇게 결정 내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위법한 행동도 없었고 위헌적 행동도 없었다고 저희는 생각하지만 생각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좌익 세력이나 좌익 국민들이나 심지어 중도층 국민들도 생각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설령 만에 하나 100번 양보해서 위법한 행동이 있었거나 위헌적 행동이 있었다 하더라도 국익을 생각한다면 지금 기각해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 지금 국민의힘 민주당은 이미 친중 정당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국힘 의원들 중에서라도 지금 반중 메시지를 외치고 우리나라의 주권과 자주독립을 외치는 정치인이 단 한 명이라도 있냔 말입니다. 대통령이 아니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면 이 국난을 헤쳐나갈 비전을 제시할 정치인이 단 한 명도 없는데 조기 대선이 웬 말이냐 이 말입니다. 조기 대선은 없는 일이어야 합니다. 탄핵은 각하돼야 합니다. 우리 대통령은 직무복귀해야 합니다. 직무복귀 못하시고 탄핵이 인용되는 미래는 그리고 싶지도 않고 그럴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지만 만에 하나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5년 뒤 우리는 전쟁 한 번 없이 이민자 비율 밀어넣어서 식민지배당하는 그 거대한 흐름을 도저히 바꿀 수 없는 상황까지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오늘날 우리 국민들과 이 헌법재판관들과 의회 의원들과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후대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면서 너희들은 너무나도 뻔하고 쉬운 문제를 시대한테 받았는데 이 시대가 너희한테 질문했을 때 왜 이렇게 멍청한 답을 선택했느냐, 이렇게 우리를 욕하고 비아냥거리지 않겠습니까? 원래 역사책을 보면 우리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 신라 말고 고구려가 통일됐어야 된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이미 정답을 알고 있는 후대 사람들이고 그러니까 이제 평가가 너무 쉬운 건데 원래 장기 둘 때도 제3자가 볼 때는 너무 잘 보이고 훈수도 두잖아요. 근데 막상 자기가 두면은 잘 안 보이거든요. 자기 수가. 여러분들, 약간 한 발자국 떨어져서 외국 얘기라고 생각하고 대한민국 상황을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 이해가 빠릅니다. 누가 지금 옳은 길을 가고 있고 누가 지금 잘못된 길을 가게끔 유도하고 있는지가 너무 잘 보입니다. 우리나라 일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국내 정치 이슈라고 생각하지 말고 국제 정치 이슈라고 생각하시고 남의 나라 보듯이 외신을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국제정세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이해를 하실 수 있게 되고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지지하게 되기까지 하고 심지어 그 계엄 과정이 불법 과정이 없었다라는 것까지 헌재 재판 풀영상을 보시게 되면 정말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거리에 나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위구르 친구 얘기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중국 친구들 많이 만났다고 했잖아요. 그죠? 위구르 지역 살던 애들 얘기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거를 카메라가 많이 있는 이곳에서 말할 수는 없습니다. 너무나도 거대하고 비밀스러운 일이고 참혹한 일을 들어서 제가 이 얘기를 하면 제 목숨이 위태로울까봐 얘기를 감히 못하지만 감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중국 공산당 치하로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일제강점기의 역사를 되풀이하게 되면 일제가 우리한테 했던 만행보다 상상을 초월하는 만행을 우리가 겪게 될 겁니다. 우리 후손들이 겪게 될 거고, 우리 여인들이 겪게 될 거고, 우리 누나, 자매, 딸내미들이 위안부 할머니보다 더 심한 치욕과 고통을 당해도 아무도 모를 겁니다. 아무도 모를 겁니다. 외국 사람들도 모를 거고, 심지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들조차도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는 세상이 올 겁니다. 이게 마지막 경고입니다. 우리가 지금 나와서 외칠 수 있는 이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는 사람들은 모릅니다. 어르신 세대는 빼앗으려는 세대와 싸워서 이긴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절실하게 아십니다. 젊은 세대일수록 이걸 모릅니다. 저는 너무나 행운인지 불행인지 외국에서 자유를 뺏긴 제 또래 애들 얘기를 들어서 대충은 압니다. 그러니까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나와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유는 그만큼 소중한 것이고 당연한 것이 아닌 겁니다. 우리가 외치고 싸워서 이길 수 있을 때 나와서 외쳐야 합니다. 오늘 외치지 않으면 내일은 피를 흘려야 합니다. 그래서 나와서 외쳐서 싸워야 합니다. 혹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우리나라를 버리진 않을 것이다. 우리나라가 아까운 게 너무 많거든요. 미국이 우리한테 바라는 게 너무 많고 아쉬운 게 너무 많아요. 우리를 친중국가로 가게끔 내비두었을 때 미국이 감당해야 될 리스크가 너무 많기 때문에 미국은 내정 간섭을 해서라도 이 상황을 타개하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그 일부 보수 국민들은 심지어는 미국의 개입을 바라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이씨, 우리나라 그렇게 족밥입니까? 솔직히?
아니요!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의 운명을 우리 스스로 개척하지 못하는 바보들입니까?
아니요!
이번에 당당하게 우리가 이깁시다! 당당하게 외쳐서 싸울 수 있을 때, 폭력 없이 승리를 쟁취해낼 수 있을 때, 불의와 항거에서 거룩하게 승리한 우리 선배 세대들의 역사에 부끄럽지 않도록 우리 세대가 당당하게 외쳐서 정의의 승리를 쟁취해냅시다! 불의와 싸워서 당당하게 승리한 역사를 씁시다! 그래야지만 선배 세대들한테 부끄럽지 않고 그리고 다음 세대들한테도 떳떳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번에 외칠 수 있을 때 승리해야지만이 너희들도 우리 세대처럼 불의를 보면 항거해라 이 가르침을 가르쳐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힘냅시다 국민 여러분. 폭력 없이 피 안 흘려도 이길 수 있는 아직은 골든타임입니다. 아직은. 하루빨리 하나라도 더 계몽되고 깨어나셔서 이 사태에 대해서 면밀하게 직시하시고 거리로 나와서 세상에 나와서 주변 사람들을 설득하고 당당하게 정의를 외칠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어내야지만이 이 난국을 타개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더 힘냅시다. 조금만 더 힘냅시다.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대한의 독립은 영원할 것이고 대한의 자유는 영원할 것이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은 만세를 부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독립 만세! 자유대한 만세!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